쥐띠는 도움이라기보다도 배려를 해줍니다. 닭띠한테. 닭장에 밤에 지가 다닐 때 어떻게 다녀야 돼요? 싹싹싹 지나가거든요.
<laughs> 네. 안녕하세요.
천광사 박정숙입니다.
오늘 이번 시간에는 닭띠에게 도움을 주는
네. 네.
띠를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닭띠에게 도움이 되는 사유축은 합이 들어오고 서로 간의 유대가 좋아질 수 있는 띠는 용띠로 보입니다. 용띠가 이제 서로 상생을 한다. 요래 보여주고, 말을 해도 잘 통하고 또 돈거래를 해도 서로한테 신뢰를 쌓을 수 있는 거고, 마음을 알아도 같이 갈 수 있는 띠가 용띠로 보여집니다. 용봉탕이라고 들어보셨죠?
네.
한 소태 들어앉아 있다고 보면 돼요.
네, 네. 궁합이 잘 맞아서.
예, 예.
<laughs>
그래갖고 우스갯소리로 제가 방금 말씀하셨지만 그것도 완전 일리 없는 얘기는 아니니까 같이 한솥밥을 먹으면은 오히려 이롭다.
네. 음.
아, 거기 이제 용띠로 보이고, 그 다음에 말띠. 말띠가 서로 타치를 안 하니.
아, 서로 간섭을 안 하고.
예, 예, 그 말은 크잖아요.
네.
닭이 자기한테 들어와갖고, 그 뭐 조그마한 구멍으로, 보통 뭐 마장은 보면은 이렇게 위에만 이렇게 쳐놓고 밑에 이만큼 떠가 있잖아.
그쵸, 그쵸, 그쵸.
그러면은 내 집에 닭이 들락날락 거리잖아.
아, <laughs> 네네네네.
그래도 별로 신경을 안 써요. 안 쓰기 때문에 어디에 보면은 적막강산 같지만은 말띠 집에 가면은 집 속에 벌레라든가 먹을 수가 있잖아.
음, 음.
작지만은 이 띠랑 무엇을 하면은 내한테 도움이 된다. 먹을 거는 돈이랑 연결을 보면 되겠죠. 그래서 저는 말띠를 닭띠한테 도움이 된다라고 보고, 쥐띠는 도움이라기보다도 배려를 해줍니다. 닭띠한테. 닭장에 밤에 지가 다닐 때 어떻게 다녀야 돼요? 싹싹싹 지나가거든요.
<laughs> 예,
덩치가 작다 보니까. 그래 항상 닭띠 마음을 알아주고 배려를 해주는 게 쥐띠가 될 수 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.
예. 아,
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삶은 아니지만 살아오면서 이렇게 12지신 지신의 작용도 무시 못한다고 해야 되겠나?
예.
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배려와 해줄 수 있는 그런 게 쥐띠라고 저는 보여집니다. 감사합니다.